유튜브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통장입니다. 캠시스의 초소형전기차 쎄보씨 테러당했습니다. 범인은 바로 저 새인데요. 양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가뜩이나 고장나서 보기 싫은데 저기 새삐 테러까지 당하니까 정말 더럽고 보기가 싫으네요.
아침 한 열 시께나 온다고 했는데.
기사님께서 일찍 도착하셔가지고 어, 혼자서 다 작업해 주셨습니다. 바퀴 위쪽에 있는 플라스틱 깨진 것은 지난번 아내가 인도 타고 넘어갔을 때 예, 망가뜨린 것이고요. 저는 잠깐 이렇게 핸들 잡아준 게 끝이고 탁송 기사님께서 알아서 다 해주셨습니다. 아내 소품샵에 새로 입고된 팔찌입니다. 딸아이와 함께 고향에 있는 이케아로 하-, 향하였습니다. 아침에 바쁜 일정을 끝내고 그래도 즐겁게 노래 부르면서 갔다 왔습니다. 그런데 평일인데도 이케아는 이렇게 차들이 많더라고요. 지하 삼 층인데도 되게 많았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계양산 모습을 보았는데 계양산이 정말 이렇게 큰 산맥이더라고요. 아라뱃길 때문에 그 산맥이 끊기긴 했지만요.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쎄보 모빌리티입니다.
네네.
아, 네, 고객님 지금 저 유노모터스 와서 점검이랑 지금 작업 다 진행했고요.
네네.
지금 작업하고 시운전하고 있거든요.
네.
네, 진단은 해소된 것 같고요.
네.
우선 메인 배터리 교체 진행했고,
예.
메인 배터리랑 혹시 몰라서 그 보조 배터리랑 그 충전 모듈이라고 보조 배터리 충전해주는 거 그쪽도 같이 교환해놨거든요.
아, 지난번에 우리 보조 배터리는 로켓으로 바꾼 건데 얼마 안 됐는데.
어, 그, 그건 혹시 몰라서 같이 교환해놨습니다.
아, 언제쯤 오나요?
어, 일단 지금 탁송 기사님이 이 근처에 계시다고 하시거든요. 네, 원래, 원래 한 네다섯 시쯤에 가기로 했었는데 지금 작업이 조금 늦어져가지고 음. 지금 바로 갈 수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잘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탁송 저번에 갔던데 그곳으로 바로 보내드리면 되는 거죠?
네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침 일찍 오셨던 탁송 기사님께서 또 오셨어요. 한 여섯 시쯤 된 것 같아요. 저녁. 메인 배터리 교체했다고 했는데, 어, 봤더니 주행 가는 거리 삼십일 킬로미터라고 나오더라고요. 시청 감사합니다.
어, 지난번에 제 차 트렁크 잘 닫힌다고 이제 라라파파님이 그러셨는데, 어디 보자. 이게 썬팅이 안 됐잖아요. 이게 여기가 갈, 갉아먹고 이래가지고 신형, 신형으로 바꿔주셨어요. 이 유리를 작은 걸로. 그리고 이 판이랑 이 마크는 새 걸로 하나 주셨어요. 새로. 저기, 저기 창고에 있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꽂아놨잖아요. 충전하고 있는데, 충전하고 있는데, 어, 보니까 이렇게 엄청.
지난 칠월 십구일에 제주도 회원님께서 올려주신 사진이에요. 어, 중국산 캠시스의 초소형전기차 배터리 광탈 피해자 모임 카페에 올려주셨습니다. 제 쎄보씨 차량은 운행 중에 벌써 세 번이나 멈췄는데요. 보증기간 연장과 배터리 교환이 없으면 환불이라도 해줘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도로에서 달리다가 멈춰서 뒷차에 받쳐서 사망하면 아, 답답하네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 날 어, 제가 운영하고 있는 캠시스의 중국산 초소형전기차 쎄보씨 배터리 광탈 피해자 모임 카페에 올라온 영상입니다. 아, 안중 평택 회원님께서 올려주셨는데요. 차량이, 쎄보씨 차량이 운행 중 멈추는 영상입니다. 저도 이 영상을 진지하게 봤었는데 지난번 간담회 때 상무님께서 말씀하신 내용이 자꾸 머리에 맴돌아서 영상 만들질 않았었는데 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서 제 차도 멈춘 이 상태에서 저도 이제 다시 카페에 회원분들 글을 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갖기로 마음을 고쳐먹었습니다. 지금 영상 속에서 운전 중이신 안중 평택 회원님께서도 지금 보면은 옆에 어, 화물차가 굉장히 많이 다니고 있네요. 지금 한 네 대가 슝슝 지나갔는데 지금 비상등 켜놓은 상태에서 완전히 차량이 멈췄다가 다시 재부팅해서 또 출발하는 뭐 이런 상황으로 이제 영상 속을 제가 이제 보게 되는데요. 안전하다고 캠시스에서 강조했던 space beam frame body frame인가, 그 프레임 저런 화물차에 살짝만 스치면 완전히 가루가 되겠죠. 믿기지 않으시겠지만 운행 중 멈추는 이 모든 차량들은 출고된 지 이 년도 안 되었다는 겁니다.